내가 이번에 베개를 샀거든? 이 명품 베개. 니네들은 이게 얼마짜리 보여? 아이, 그런 얘기도 하지 말자. 내가 이거를 쿠팡에서 샀거든. 한 6,000원 정도에. 귀엽지 되게. 느낌 괜찮아 이거. 광고는 아니고 그냥 얘기해주는 거야. 아 진짜. 근데 그냥 되게 푹신푹신해. 근데 베개 커버가 푹신푹신한 건 아니고 약간 촉감이 그리 좋진 않아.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그 방수 베개 같은 촉감? 근데 호텔 그 느낌도 조금 나고. 근데 그것보단 조금 부드러운 것 같아. 호텔 그거는 약간 좀 틱틱거리는 거 있잖아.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호텔급이랑. 근데 내가 호텔 베개를 별로 안 좋아해. 그 완전 천 같은 느낌 나는 그런 거 짜증나.